안녕하세요. 십 년째 재무설계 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공인재무설계사 김현용입니다. 음, 보험 리모델링에 대한 것들을 하나씩 짚어갈 텐데요. 오늘은 첫 번째로 보장과 저축은 구분하라 라는 대명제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 연타종이라는 상품을 알고 계십니까? 연금 타는 종신보험을 업계에서는 이렇게 약칭으로 부르고 있는데요. 그러니까 하나의 종신보험을 가입하면서 그걸로 나중에 노후 대비까지 될 수 있다는 그런 컨셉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. 그래서 일반 종신보험보다 많은 고가의 보험료를 내면서도 가입하신 분들이 꽤 많았던 상품입니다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, 노후 대비라도 충실히 될 수 있다라면 좋을 텐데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태가 돼서 사실은 보험 리모델링의 가장 또 대상이 되는 상품이기도 합니다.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. 어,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작년도 이천십사 년 하반기에는 금융감독원에서 이런 연타종 상품들에 대해서 리콜 제도를, 리콜과 관련되는 제도를 우리나라 보험 역사상 최초로 도입하기도 했습니다. 그만큼 논란이 되고 있는 상품인데요. 어, 기본적으로 종신보험의 그 사망보장은 각 나이대별로 나이가 많아질수록 보험료가 급상승되는 그런 위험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. 하지만 실제 보험료를 내는 거는 나중에 비싼 보험료 낼 거를 좀 젊은 나이에 이렇게 좀 부담을 시키면서 똑같은 보험료를 내게 되어 있죠. 즉 젊을 때 나중에 죽을 확률이 높아진 그 시점에 비싼 보험료까지 함께 부담을 하고 있는 건데요. 이 연타종 상품이 어떤 육십 세나 육십오 세 특정 나이에 연금으로 전환을 하게 되면 비싼 보험료 다 부담해서 준비했던 사망보장이 연금 전환과 동시에 사라지게 됩니다. 고가의 사망보장을 받을 확률이 높아진 시점에 못 받게 되고요. 상대적으로 그 비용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적립금이 적게 쌓여, 쌓여있는 그 소액의 적립금을 갖고 일반 연금으로 가입했을 때보다 훨씬 적은 연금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보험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상품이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주의해야 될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여러분들의 갖고 있는 보험 상품을 살펴보시고, 어, 가입하고 계신 상품이 혹시 이런 연타종 상품이 아닐까 의심이 된다라고 하시면 한국에프피협회에 소속된 재무설계사들과 함께 한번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보장과 저축을 구분하라는 말 잊지 마시고 저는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